이 동영상은 어느 업체를 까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재시공을 들어갔다는 줄눈 업체 브이로그로 그냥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 우리가 아, 실리콘 위에다가 줄눈 코팅을 하는 시로방 있잖아요. 그 실리콘 위에다가 줄눈을 코팅할 때 넓게 펴바른다고 해서 어, 줄눈 시공이 잘 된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. 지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사실 이 부분은 실리콘을 제거해도 돼요. 그래서 실리콘 위에다가 줄눈을 넓게 그 펴발라서 시공을 한다고 해서 잘 붙어 있는 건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. 명인 마스터입니다. 오늘 또 줄눈 시공하러 나왔는데요. 오늘 현장은 폴리브리아 재시공 현장입니다. 현장에 와서 보니까 줄눈이 좀 많이 넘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이틀에 나눠서 했는데 작업 시작을 스케줄을 잡았는데 첫날은 공용욕실을 하고 오늘 마지막 날 안방 화장실에 들어와서 작업하고 있습니다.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가 줄눈이 안 된 것 같아요. 잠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여기는 원주방이 있는 데인데 두껍게 발라져 있어요. 제가 만약에 했을 때는 얇게 발라서 마감을 했을 텐데 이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고, 이런 데가 너무 좀 넘쳐 있고 여기도 좀 넘쳐 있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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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데들은 지금 줄눈액이 막 묻어 있어 가지고, 그리고 여기도 좀 많이 넘쳐 있네요. 음, 여기는 지금 이거는 줄눈액이 거의 다 굳어갔을 경우에 줄눈액을 싸가지고 볼록 튀어나왔네요.
예, 지금 헤라질을 하면서 여기가 잔상 끝에가 지금 많이 보이네요. 지금 넘친 부분을 보시고 계세요. 이렇게 해서 좀 아쉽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. 음. 벗겨내는 건 문제가 아닌데, 에, 잔상을 지우는 일이 문제일 것 같아요. 페인트 가스켓으로 한번 뿌려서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줄눈을 제거하면서 그 넘친 곳을 한번 보니까, 어, 매지가 상당히 얇은 부분에서 특히 많이 넘쳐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얇은 부분하고 이렇게 쭉 요로, 요 부분하고 그리고 또 여기 중간에 요 부분, 특히 얇은 부분에서 줄눈액이 좀 많이 넘쳤던 것 같아요. 아까도 여기도 그랬었고, 예. 이, 이 부분이 아까 그 저기 막 볼록 산처럼 튀어나왔었던데, 그리고 이쪽에서 좀 많이 넘쳤던 부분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얇은 부분에서 줄눈액이 좀 많이 넘쳤었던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매지가 얇아서 그런지 좀 얇은 부분에서 좀 많이 넘쳤었던 것 같아요.
지금 이게 시-, 지금 이게 보이는 게 줄눈 그 잔상 찌꺼기예요. 지금 여기도 지금 보이는 것처럼 요게 이제 줄눈을 바르고 헤라지를 하면서 옆으로 삐져나온 잔상입니다. 지금 벽까지 지금 다 잔상이 묻어 있죠. 그리고 여기 변기. 아이고 아버지, 아이고. 아이씨, 한 통을 다 썼네. 전체적으로 줄눈 잔상을 다 제거하고 매지를 좀 더 깊이 팠습니다. 기존에 좀 매지가 얇아서 그런지 전 작업자가 깊이 파지를 못했나 봐요. 그래서 좀 다시 좀 깊이 좀 팠습니다. 그리고 변기 테두리도 좀 다듬어 줬고요.